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어드벤처 게이머즈입니다. 이천십팔 어드벤처 시상식 베스트 액팅. 베스트 액팅, 즉 최고의 연기에 편집진과 독자 모두 언어바우드를 꼽았습니다. 언어바우드를 만든 우제타이 게임즈는 원래 끝내주는 성우 연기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Supernatural threats have risen exponentially. It's been difficult to contain.
험블입니다. 험블 먼슬리 공개. 이번 달 험블 먼슬리 선 공개작 세 작품은 노스가드, 뮤턴트 이어 제로, 앱솔버입니다. 드루이드 스톤입니다. 미코 로털리티가 팀에 합류하다. 앨런 웨이크와 퀀텀 브레이크의 작가였던 미코 로털리티가 드루이드 스톤 제작팀에 합류했습니다. 기존 팀원들은 게임 mechanic, 레벨, 밸런스 부분을 맡고 미코는 스토리와 대화, 캐릭터 등을 담당할 거라고 합니다. 드루이드 스톤은 레전드 오브 그림록 제작진이 만드는 tactical 턴제 알피지입니다. 오픈 크리틱입니다. 데드 오어 얼라이브 식스 출시. 데드 오어 얼라이브 식스가 출시했습니다. 유에스 게이머는 덜렁거리는 physics가 좀 더 현실적이 됐다며 오 점 만점에 삼 점을 줬습니다. 푸시스퀘어는 여전히 재밌긴 하지만 노가다가 지루하고 스토리 모드가 끔찍하다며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줬습니다. 디스트럭토이드는 이게 파이브가 아니라 식스라는 걸 믿을 수 없다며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줬습니다. 피씨게임즈 N은 생각보다 훨씬 깊이 있는 게임이라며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줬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는 역시 덜렁거림이다 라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Honoka, please be safe. Man, woman, boxer, kung fu.
Dead or alive, huh?
I do feel better. By any chance...
What a rude man. I've neutralized it. It's only temporary, though. Go!
Okay.
Raidou has been reborn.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블러드스테인드 비주얼이 개선됐다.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는 캐슬바니아 심포니 오브 더 나이트의 정신적 후속작입니다. 캐슬바니아 창시자가 직접 만들고 있는데요. 유튜브에 영상 제작 일지를 공개해 비주얼을 개선했다고 알려왔습니다. 이번 비주얼 개선으로 좀 더 오리지널 버전 비주얼과 가까워졌다고 하네요. 영상은 이천십팔 년 데모 버전의 비주얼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 개선한 버전의 비주얼을 보여주는데요. 차이가 꽤 눈에 띕니다. 캐릭터 표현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는 올해 여름 발매 예정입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옛 바이오웨어는 기억 속에 희미해져 간다. 앤썸이 실망스러운 평가를 받으면서 대체 바이오웨어 앞날은 어떻게 될까 이런저런 잡생각을 해보는 기사입니다. 매스 이펙트는 분명 바이오웨어의 커다란 전환점이었습니다. 알피지보다는 슈터를 더 강조하기 시작하면서 말이죠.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은 아마 콘솔보다 피씨를 중심으로 한 마지막 작품일 겁니다. 앤썸은 또 다른 전환점입니다. 이미 포화 상태인 온라인 파밍 슈터에 뛰어든 거니까요. 바이오웨어가 변화를 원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변화와 함께 너무 많은 자기의 장점들을 묻어버렸습니다. 앤썸에는 여러 문제가 있지만 바이오웨어 기존 팬에게 가장 큰 문제는 스토리 구현이 형편없다는 겁니다. 게임의 절반은 의미 없는 사이드 퀘스트로 채워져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같은 게임은 오히려 바이오웨어가 잘하던 선택과 결과를 도입했습니다. 엄청나게 히트한 게임 호라이즌 제로 돈은 매스 이펙트와 비슷한 캐릭터 대화를 보여줍니다. 바이오웨어가 잘하던 걸 바이오웨어는 안하고 다른 게임들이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기자는 앤썸이 부디 제 궤도에 오르고 다음 드래곤 에이지 게임이 전성기와 비슷한 레벨로 나오길 희망한다고 적었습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작가 크리스 아발론이 제다이 폴른 오더에 참여했다. 에이펙스 레전드를 만든 리스폰 스튜디오가 사월 스타워즈 축제에서 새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폴른 오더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다이 폴른 오더에 작가 크리스 아발론이 참여했다는 게 아발론 트위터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크리스 아발론은 폴아웃 투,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 뉴베가스, 아이스윈드 데일, 티러니, 프레이, 구공화국의 기사단 투의 작가였거나 리드 디자이너였습니다. 리스폰이 만들고 아발론이 작가인 게임이라니 기대가 됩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도타투가 마침내 스팀 탑 자리를 되찾다. 그동안 스팀 동접자 순위 일 등은 늘 배틀그라운드였는데요. 이번에 도타투가 일 등 자리를 탈환했다고 합니다. 도타투가 구십육만을 기록했고 배틀그라운드가 구십삼만을 기록했군요. 배틀그라운드 최전성기에는 삼백이십만까지 기록했다고 합니다. 다시 피씨게임즈 N입니다. 도타 오토체스 플레이어가 오백만까지 늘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사백만 플레이어 규모였는데 그새 백만 명이 더 늘었답니다. 엄청난 인기몰이 중이라는군요.
다시 한번 피씨게임즈 N입니다. 하스스톤이 용의 해를 맞아 불같은 진화를 이루겠다고 약속하다. 이천십구 년은 음력으로 돼지의 해인데요. 하스스톤에게는 용의 해라는군요. 블리자드가 올해 용의 브레스처럼 뜨거운 컨텐츠를 준비 중이랍니다. 하스스톤 미션 팀도 역대 최대로 꾸렸습니다. 올해 내는 확장팩은 좀 더 테마와 캐릭터와 내러티브에 집중할 거랍니다. 첫 업데이트는 새로운 피브이이 모드, 즉 싱글 플레이어 컨텐츠입니다. 또 새로운 smart deck builder를 선보이고요. 투기장에도 큰 변화가 있을 거라 약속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시작일 뿐이라니 블리자드가 더 큰 야심을 갖고 있나 봅니다. 덱서토입니다. 중국 오버워치 플레이어가 채팅창에 곰돌이 푸만 쳐도 영구 밴당하고 있다. 곰돌이 푸는 시진핑 주석 관련 밈이라는데요. 중국 오버워치 플레이어들이 곰돌이 푸를 언급했다가 밴당하는 사례가 웨이보에 속속 올라오고 있답니다. 일부러 누군가 호랑이의 베스트 프렌드가 누군지 아는 사람? 이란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낚여 곰돌이 푸라고 대답했다가 밴당하는 사례가 많은가 봅니다. 근데 이젠 심지어 호랑이만 언급해도 밴당했다는 사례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폴리곤입니다. 데스티니 원 커뮤니티는 살아있고 레이드 뛰고 있으며 옮기기를 주저하고 있다. 저는 이 기사 때문에 데스티니 원이 아직도 서비스되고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데스티니 투의 막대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도 여전히 투에 정을 못 붙이고 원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군요. 원 플레이어들은 데스티니 투에 다양한 의견을 갖고 있지만 한 가지 의견 일치를 보는 건 원이 투보다 재밌다는 겁니다. 데스티니 원이 이대로 투와 공존하면서 계속 서비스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느 시점에서 번지가 데스티니 원 서비스를 중단할지 데스티니의 미래가 궁금합니다. 다시 폴리곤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는 일 년 전에 유출됐다. 하지만 그땐 아무도 믿지 않았다. 일 년 전 레딧의 한 유저가 타이탄폴 배틀로얄 게임이 나온다며 에이펙스 레전드 정보를 유출했었다는 게 알려졌습니다. 그땐 엄청 비추천을 먹었고 그런 일이 벌어지길 원치 않는다는 차가운 반응이 베스트 댓글이었다네요. 유에스게이머입니다. 데드 오어 얼라이브의 시즌 패스는 구십삼 달러이다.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이다. 대 디엘씨 시대에서도 데드 오어 얼라이브는 가장 비싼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번 신작 데드 오어 얼라이브 식스의 첫 번째 시즌 패스는 구십삼 달러, 우리 돈으로 십만 원 가량인데요. 심지어 한 달 안에 나올 모든 디엘씨를 다 포함한 것도 아닙니다. 현재 전작인 데드 오어 얼라이브 파이브의 디엘씨 가격은 다 합치면 천 달러, 즉 백만 원이 넘는데요. 식스도 전작의 노선을 따를 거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다네요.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에이프아웃 리뷰. 에이프아웃은 스타일리시한 액션 게임입니다. 끝내주는 미술, 근사한 재즈 사운드 트랙, 정말 만족스러운 전투가 장점입니다. 못된 인간을 혼내줄 수 있는 건 덤입니다. 스토리가 없다는 점과 너무 중독적이라는 게 단점이라면서 더블유씨씨에프 테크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메탈 기어 서바이브를 일 인칭 모드로 바꿔주는 모드가 나왔다. 이 기사는 댓글이 웃긴데요. 대체 왜? 혹은 아직도 이 게임이 살아있다니? 와 같은 반응입니다. 메탈 기어 팬들이 싫어하는 작품인가 봅니다. 레딧입니다. 최근 무슨 게임을 하고 있니? 아톰 알피지를 막 끝냈다며 폴아웃 원과 투의 팬이라면 무조건 해봐야 할 작품이라는 글이 베스트 댓글입니다. 오리지널 폴아웃의 좋은 점과 끔찍한 점 모두 그대로 다시 전하는 게임이라면서요. 여러분은 최근 어떤 게임을 하고 계신가요? 전 다크소울 투와 폴아웃 원입니다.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신드래곤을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One, two! 아우 자식! 아, 메이스 하나 깨져가면서 이겼네. 십 강 메이스를. <laughs> 아, 단단하기도 하지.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